자, 오늘은 여기 521생태테마파크 연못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갑자기 물고기 잘 풀어놓고 왜 낚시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, 여기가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여기에 테스트 삼아 처음에 납자루를 좀 풀어놨었어요. 흰줄 납줄개 풀어놨는데 이 친구들이 뭐 사이즈도 점점 커지고, 문제는 넣어놔도 잘 보이지도 않는 데다가 구피치어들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 친구들을 좀 걷어내야 될 것 같은데, 뭐 여기서 족대로 잡는다고 해서 잡힐 애들이 아닙니다. 여기 틈새도 너무 많고, 그래서 소물낚시로 이 친구들만 타겟팅해서 한번 잡아내 볼까 해요. 야, 뭔가 이렇게 앉으니까 낚시터 같지 않아요? <laughs> 실내 낚시터? 실제로 하우스 낚시터라는 곳이 있는데 이런 분위기거든요. 야, 여기서 또 낚시를 다 해보네. 근데 이게 잡힐까도 의문이에요. 해봐야 합니다. 일단 납자루들이 어딨지? 얘네 무리지어서 엄청 다니던데 일단 얘네를 찾아야 되거든요. 엄한 붕어나 이런 애들 잡히면 안 되니까 미꾸라지도 좀 잡혔으면 좋겠다. 미꾸라지 후회스러워요, 는 거. 구피만으로 충분히 모기 퇴치가 되는데 얘네들이 너무 그 다른 치어나 이런 것들도 좀 잡아먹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떡밥은 글루텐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떡밥까지 개왔고 바로 시작해 봅시다. 납자루가 어디 있을까요? 얘네들이 잘 안 보여 진짜. 아니, 갑자기 다 어디 간 거야 납자루들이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찾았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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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 기다려 이놈들. 니들이 이걸 안 먹고 배길 수가 있니? 아! 아이고! 큰일 났다. 야, 금붕어가 잡혔어. 야, 미안해, 미안해. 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다, 야. 잠깐만. 자, 다행히 이 바늘이 굉장히 작고 미늘이 없어서 고기들이 쉽게 다치진 않아요. 자, 금붕어 좀 가고. 아이, 금붕어가 잡혀. 잠깐만, 금붕어 말고, 잠깐만. 납자루 다 어디 갔어, 그새. 그래, 저기 있다. 납자루 잡아내야 돼. 아이, 금붕어! 금붕어가 또 먹으려 그러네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금붕어 안 돼. 납자루가 먹어라. 아이, 금붕어 말고, 금붕어 말고. 납자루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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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납자루. 아, 예민하네. 얘네가 지금 먹이 반응은 되게 좋거든요? 막 쪼는데 왜 못 먹지? 얘네 사이즈도 좋은데? 그렇지! 잡았어! 이야, 드디어 잡았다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환수했습니다. 요 녀석 흰줄 납줄개. 어우, 사이즈 그새 되게 조그만 거 넣었었는데 엄청 컸어요, 그새. 이야, 오케이, 좋았어. 자, 보시면 우와, 크기랑 이 발색 좀 보세요. 오, 너무 예쁘죠? 발색이 아직도 계속 유지되는구나. 와, 근데 또 빼기도 아깝다. 아까운데 문제는 얘네가 연못에 있어봐야 <laughs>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물 뜨다가 같이 잡혔는데 플래티 새끼.
자, 너무 귀엽죠? 자, 플래티 새끼 같이 잡혔어요. 이거 되게 많더라고요. 귀여운 플래티. 아유, 저 뚱뚱한 게 너무 귀엽다. 자, 너는 빨리 더 자라라. 자, 일단 스타트 끊었고요. 나머지 애들도 다 잡아드리겠습니다. 근데 또 어디 갔냐, 그새? 그새 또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 오케이. 아, 까비 까비. 자, 이게 바로 521 낚시터죠. 아, 저 금붕어가 되게 거슬리네. 자, 저기 보이시죠? 지금 납자루랑 <laughs> 금붕어랑 먹이 받아 먹으려고 난리가 났는데, 아, 저 금붕어가 성가셔요. 금붕어를 피해서 딱 캐스팅을 해야 되거든요. 자, 저 납자루들 다 잡아내야 돼. 구피도 보이고. 나중에 이제 여유 되면은 그 낚시할 수 있는 연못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여기서는 뭐 낚시를 하려고 만든 건, 낚시를 하려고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, 물론 낚시를 하고 있긴 하지만. 아, 몇 마리야 쟤네? 한 10마리 되겠는데? 언제 다 잡지? 와, 너무 영리하다. 보통 안 그러는데 납자루들이. 얘네가 지금 미끼 끝에만 살짝 뜯어먹고 있어요. 잡았어. 좋았어. 두 마리째. 금붕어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달려드네. 안돼 안돼 안돼. 아, 금붕어 안돼. 야, 아까 내가 여기 낚시바늘에 걸렸다가 살려준 금붕어가 다시 물려고 하네. <laughs> 잡았어. 아하, 좋았어. 좋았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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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내 마리째, 내 마리째, 내 마리째. 오케이. 아, 이제 나도 기술이 늘었어. 아무리 예민해도 잡아낸다. 금붕어 오지마, 금붕어. 아, 금붕어 은근히 빠르네. 제가 통발을 넣어서 잡을까도 고민을 해봤는데, 아, 이게 통발을 넣고 또 확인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. 근데 제가 이제 곧 가봐야 되기 때문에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낚시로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. 아, 저 금붕어 사이, 금붕어 사이에서 딱 납자루만 잡아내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. 금붕어가 또 입이 커가지고 바로 잡히거든요. 자, 보시다시피 금붕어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소문이 나서 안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있다가 나중에 다시 도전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절반 정도 잡아냈습니다. 자, 여기도 보면 플래티, 아기 플래티들이 엄청 많죠. 여기저기 다 플래티예요. 자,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자, 이 청태가 좀 꼴보기 싫긴 한데 조만간 또 들어가서 싹 걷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가을부터는 조금 잠잠해질 거예요. 자, 연못에서 건져놓은 친구들은 여기 그래도 흰줄앞줄게들 좀 놔둔 어항이 있어요. 여기다 풀어줄게요. 됐다. 아, 이게 확실히 자연에서 자라는 게 다른 게, 자연은 아니지만 요 같은 크기의 개체들을 넣었던 거거든요, 연못에. 근데 저 크기 차이 좀 봐요. 크기 차이. 와, 확실히 커졌다, 애들이. 와, 지금 큰 애들이 다 연못에서 나온 애들입니다. 와, 사이즈가 달라 달라. 근데 주둥이 저 허연 거는 상처가 아니고요, 추성이에요, 추성.
자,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참외를 심어놨잖아요. 아, 참외도 진짜 탐스럽게 열렸습니다. 굉장히 노랗게 또 잘 익었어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여기 수학 체험을 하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눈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한 명씩만 따도 하루도 안 가서 다 <laughs> 없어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눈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자, 그 결과 어쨌든 <laughs> 수박은 지금 거의 자취를 감췄습니다. 그나마 이제 여기 몇 개 남았었는데 요것도 오늘 깨졌어요. 이렇게. 자, 말씀드린 것처럼 나비들이 수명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비를 방사를 해주고 있습니다. 다시 또 많아졌죠? 저기도 많이 날고 있고, 여름에는 사실 이 정도 밀도가 최선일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넣어줘도 사실 뭐 유지가 잘 안 돼요, 여름에는. 아, 예쁘죠? 우리 별선두리 왕나비. 자, 요 나비들도 마찬가지로 눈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거 막 손으로 잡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비가 날개가 굉장히 약해요. 그래서 손으로 잡고 그러면 날개가 찢어져서 오래 못 삽니다. 그래서 나비를 위해서 눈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또 곤충이 한 마리 보이는데 요거는 넓적 송장벌레입니다. 아, 요거 이제 풍뎅이 같이 생겨가지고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DM 주시는 분들도 있고. 자, 요게 송장벌레잖아요, 이름이. 그래서 뭐 그렇게 깨끗한 곤충은 아니에요. 자연을 분해해주는 아주 고마운 친구지만 뭐 사체나 이런 거에도 많이 모이기 때문에 그냥 뭐 안 만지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동안 이 포도랑 이런 걸 소개 좀 못했었는데 지금 그 사이에 와, 많이 영글었어요. 포도가 너무너무 잘 익었습니다. 자, 요것도 여러분들 눈으로만 봐주셔야 돼요. 이거 따서 많이들 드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런 목적은 아니라 저희가 이 눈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저도 맛이 궁금해서 하나 따먹어보고 싶긴 한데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같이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참도록 할게요.
야, 귀염거리랑 곰이랑 뿔뿔이랑 싸울 것 같아요.
그래요? 우리 미니생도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잘난 척하고 다녔지?
아빠, 근데 여기 귀염걸 말고 여왕벌 있어요.
<laughs> 그래요? 오, 잘 찾는다. 아까 사람들 다 못 찾고 갔는데? 어디 있는지 막 물어봐가지고 아빠도 못 찾아줬거든. 그런데 아들 왜 이렇게 바로 찾아? 우리 미니생도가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저 미니생도예요 이러고 다녀.
여왕벌이랑 싸울 것 같은데요?
<laughs>
귀염거리,
자, 여기 참나무 숲에 장수풍뎅이들 막 날아다니는 거 보이시죠? 오, 왜 이렇게 많이 날아 갑자기?
엄마, 아까 하랑 여기 장수풍뎅이.
우와, 붙었다. 밥 먹으러 왔구나. 야, 자연 친화적인 521 참나무숲. 우와, 너도 붙어. 그렇지. 아, 냄새 기가 막히게 맡네. 자, 저희가 여기 오픈 vivarium에다가 별선두리 왕나비를 조금 전시하고 있어요. 그 애벌레들 지나다니는 것도 좀 보고, 얘네들이 또 성장을 해가지고 지금 다 번데기가 됐거든요. 이 안쪽에. 네, 번데기들이 이렇게 다 달려 있어서 이런 거 찾아보는 이런 재미 좀 느껴보시라고 해놨는데, 아, 그 사이 오전까지만 해도 얘네가 번데기 속에 들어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우화를 했어요. 와, 너무 예쁘다, 그치?
아빠, 밖에다가 살려줄까?
어? 나비정원에다 풀어줄까? 어. 잠깐만, 여기 지금 몸 말리고 있으니까 조금 더 말리고 우리 풀어주자. 너무 예쁘다, 그치?
응. 나 저거 손 집어넣는 거 하고 있었거든.
아, 근데 갑자기 나비가 나온 거야?
응. 나 깜짝 놀랐어요.
그랬어요?
아빠, 근데 이쪽은 왜 번데기가 안 되지?
아, 얘는 누에예요, 누에.
왜 번데기가 안 돼요, 아빠?
얘는 아직 더 자라야 돼요. 자, 우리 집 미니생도가
아빠, 여기 좀 봐봐요.
나비 빨리 하우스에 살려줘야 된다고 다그쳐가지고 왔어요. 자, 여기다가 넣고 이거 가자, 하우스로 가자.
빨리, 빨리!
뛰지마, 넘어져. 뛰지 말고 천천히 와. 자, 여기다 살려줍시다. 자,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은 얘네가 이제 몸 다 마르면은 이렇게 날아다닐 거야, 쟤네처럼. 이제 됐지?
응.
잘 살아라 그래.
잘 자라.
응, 가자. 자, 저희는 521 생태테마파크에 전시할 디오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. 또 외국곤충이 살아있는 게 전시가 안 되다 보니까 아쉬운 대로 이렇게 살아있는 척이라도 해야 돼요. 오, 야, 부러지 마. 장인 같아요?
아, 멋집니다.
자, 지금은 이제 우리 521 생태테마파크에다가 전시할 디오라마, 네, 뮤엘러리 디오라마를 집에서 <laughs> 짬짬이 제작하고 있는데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뭐 위치만 잘 잡아놓은 상태고, 아직 보시면 몸이 안 굳었어요. 이렇게 이런 거는 살짝 이제 굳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자세를 수정해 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게 발톱 모양, 다리 모양 같은 거는 아직 디테일하게 더 잡아야 돼요. 더듬이도 마찬가지로. 또 이 뮤엘러리 사슴벌레들이 짝짓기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항상 암수 금수를 좋아가지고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모습을 많이 연출해 봤어요. 아, 너무 예쁘죠, 진짜. 네, 또 한편으로는 많이 아쉽습니다. 우리나라가 살아있는 외국곤충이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척하는 수밖에 없어요. 아, 뭐 아쉽지만 뭐 이렇게라도 전시해야죠, 그죠? 호주를 대표하는 무지개 사슴벌레, 뮤엘러리 사슴벌레입니다. 열심히 만들어서 전시해 볼게요.